태국 군대가 한국의 무기 시스템으로 중국 방어망으로 버티고 있는 범죄 요새를 정밀 타격으로 융단 폭격으로 초토화시켰다고 하는데요. 전 세계가 경악한 과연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에서 전쟁 사진작가로 일하고 있는 34세 이든 코리선 콜이에요. 저는 17개국에서 전쟁을 봤어요. 미사일이 도시 블록을 찢어발기는 모습을 봤어요. 탱크가 고대거리를 짓밟고 지나가는 광경을 봤어요. 드론이 하늘을 사냥터로 만드는 장면도 봤어요. 하지만 이런 건 처음이었어요. 오로라 팰리스는 태국 북부 산맥 깊숙한 곳에 용의 발톱 속 보석처럼 자리 잡고 있었어요. 위에서 보면 황금돔과 네온 불빛을 갖춘 고급 리조트처럼 보였어요. 하지만 저는 더 잘 알고 있었어요. 지하에는 요새가 있었어요. 서버실, 무기 저장고, 금괴 보관소가 있었어요. 아시아 전역에서 범죄자들이 사기를 치는 콜센터도 있었어요. 태국 군대가 이미 일주일째 이곳을 포위하고 있었어요. 프라싯 타나쿤 장군이 빨간 원으로 뒤덮인 지도를 가리키며 지휘본부에 서 있었어요. 그는 키가 크고 너무 많은 것을 본 피곤한 눈을 가지고 있었어요. 장군은 그들을 가뒀지만 끝낼 수 없다고 말했어요. 문제는 안에 있는 범죄자들이 아니었어요. 위에서 그들을 보호하는 것이 문제였어요. 중국산 레이더 시스템이 금속 거미처럼 산봉우리 곳곳에 점을 찍고 있었어요. 그 사이사이에 미사일 발사대가 조용히 대기하고 있었어요. 목표물을 향해 올바른 경로로 날아가는 항공기는 공격하기도 전에 격추당했어요. 산 자체가 방패가 되어버린 거예요. 저는 카메라를 조정했어요. 저는 전쟁 사진작가 이든 콜이에요. 저는 간단한 이야기를 기대하며 여기 왔어요. 폭탄이 떨어지고 나쁜 놈들이 지고 끝나는 그런 이야기요. 대신 저는 불가능한 무언가를 보고 있었어요. 아난차이아폰 공군 사령관이 장군 옆에 서 있었어요. 그는 감정을 잘 드러내지 않는 사람이었지만 지금은 제가 사진 찍어본 어떤 사령관보다 걱정스러워 보였어요. 아난은 한 가지 선택지가 더 있다고 조용히 말했어요. 그것이 오늘 아침 도착했다고 했어요. 저는 눈썹을 치켜 올렸어요. 어떤 종류의 선택지냐고 물었어요. 아난은 한국이라고 대답했어요. 저는 거의 웃을 뻔했어요. 한국이라고요? 스마트폰과 팝 음악을 만드는 나라요? 태국 공군 전체를 난처하게 만든 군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그들이 무엇을 제공할 수 있을까요? 하지만 저는 웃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아난의 얼굴이 완전히 진지했거든요. 다음날 아침 저의 회의감이 다시 돌아왔어요. 먼지 묻은 트럭 두 대가 지휘본부 뒤에 멈춰 섰어요. 군용 차량이 아니라 그냥 평범한 낡은 트럭이었어요. 문이 열리자 작업복을 입은 세 사람이 내렸어요. 그들은 군인보다는 정비공처럼 보였어요.
앞에 선 남자는 한국인으로 아마 30대인 것 같았어요. 거친 손을 가지고 있었어요. 차분한 눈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는 아난에게 걸어가서 악수했어요. 그는 영어로 박도윤이라고 소개하며 시작할 준비가 됐다고 말했어요. 그의 뒤에서 긴 검은 머리를 묶은 여자가 태블릿을 열고 지형 지도를 연구하고 있었어요. 그녀의 이름표에는 윤서진이라고 적혀 있었어요. 세 번째 사람인 최현우는 트럭에서 나무 상자들을 내리기 시작했어요. 저는 참을 수 없었어요. 저는 휴대폰을 꺼내 타이핑하기 시작했어요. 태국의 마지막 희망이 작업화를 신고 도착했으며 철물점에서 온 것처럼 보이는 상자에 장비를 담아 나르고 있다고 썼어요. 이것은 실제 선택지가 떨어졌을 때 무엇이든 시도하는 절박한 나라들에 대한 훌륭한 기사가 될 거예요. 하지만 무언가가 저를 멈추게 했어요. 아마도 아난이 박도윤에게 머리를 살짝 숙이는 방식 때문이었을 거예요. 작은 인사가 아니라 진심으로 존경하는 사람에게 하는 그런 인사였어요. 아난은 조용히 부탁한다고 말했어요. 이것이 실패하면 이 전투 이상을 잃게 된다고 했어요. 신뢰를 잃고 체면을 잃고 모든 것을 잃게 된다고 했어요. 박도윤은 눈 하나 깜빡하지 않았어요. 그는 실패하지 않을 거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태국의 전투기들은 위험 지역에 들어갈 필요가 없을 거라고 했어요. 그들이 들어가면 죽을 테니까 들어가지 않을 거라고 했어요. 저는 그것을 적었어요. 그것은 최고의 자신감이나 완전한 광기처럼 들렸어요. 저는 한국팀이 일하는 모습을 지켜봤어요. 그리고 무언가가 저에게 이 이야기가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흥미로워질 거라고 말해주고 있었어요. 지휘본부 안에서 윤서진이 노트북을 설치하고 코드로 가득 찬 화면을 띄웠어요. 숫자, 좌표, 이상한 기호들이 디스플레이를 채웠어요. 윤서진은 제가 화면을 쳐다보는 것을 알아차리고 이것은 GPS가 아니라고 말했어요. GPS는 도로가 어디에 있는지 알려주지만 이것은 존재하지 않는 곳에 도로를 만든다고 설명했어요. 그녀는 그것을 독도 코드라고 불렀어요. 방 안이 조용해졌어요. 저는 한국어를 하지 못하지만 그 이름에 뭔가 중요한 의미가 담겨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박도윤이 설명했어요. 5년 전에 미국 군대가 그들에게 정밀유도 코드 접근을 거부했다고 했어요. 미국은 보안상의 이유라고 말했다고 했어요. 아마도 그랬을 거라고 했어요. 하지만 그것은 한국의 무기가 목표물을 정확하게 맞출 수 없다는 것을 의미했다고 했어요. 두 가지 선택지가 있었다고 했어요. 포기하거나 자체 시스템을 구축하거나였어요. 저는 너무 회의적으로 들리지 않으려고 노력하며 그래서 자체 GPS를 만들었냐고 물었어요. 윤서진이 부드럽게 더 나은 것을 만들었다고 말했어요. GPS는 위성을 볼 수 있을 때 작동한다고 했어요.
하지만 산속에서 봉우리 사이에서 절벽 아래에서는 위성이 도움이 될 수 없다고 했어요. 그래서 그들은 지형 자체를 읽는 무언가를 만들었다고 했어요. 그녀가 다른 파일을 띄웠어요. 눈 덮인 산들의 사진이었어요. 한국어로 손으로 쓴 메모들이었어요. 날짜와 위치를 보여주는 메타데이터 스탬프가 있었어요. 저는 더 가까이 다가갔어요. 번역 앱을 통해 메모 중 일부를 읽었어요. 배터리가 2%라고 적혀 있었어요. 돌아가면 다시는 여기 오지 않겠다고 적혀 있었어요. 발가락이 감각을 잃어가고 있다고 적혀 있었어요. 아직 이 좌표 지점이 필요하다고 적혀 있었어요. 눈사태 경보가 있다고 적혀 있었어요. 데이터 포인트 하나만 더 필요하다고 적혀 있었어요. 이것들은 실험실 노트가 아니었어요. 생존 기록이었어요. 박도윤이 말했어요. 그들은 한국의 모든 주요 산맥을 올랐다고 했어요. 겨울에요. 폭풍 속에서요. 모든 봉우리, 모든 계곡, 모든 바람의 흐름을 지도로 만들었다고 했어요. 그들의 시스템에게 산이 어떻게 숨쉬는지 가르쳤다고 했어요. 제 안에서 무언가가 변화했어요. 이것은 지름길이나 영리한 속임수가 아니었어요. 이것은 문자 그대로 자신들의 작업에 피를 쏟은 사람들이었어요. 저는 갑자기 말했어요. 당신의 손에 흉터가 있다고 했어요. 동상이냐고 물었어요. 박도윤이 자신의 손가락을 흘긋 봤어요. 동상이라고 했어요. 빙벽 등반으로 생긴 베인 상처라고 했어요. 로프에 긁힌 자국이라고 했어요. 스스로 그곳에서 춤춰본 적이 없다면 폭탄에게 산과 춤추는 법을 가르칠 수 없다고 했어요. 도착한 이후 처음으로 저는 이전에 제 생각들이 부끄러워졌어요. 이들은 군인 흉내를 내는 정비공들이 아니었어요. 고통을 과학으로 바꾼 엔지니어들이었어요. 최현우가 금속 케이스를 들고 걸어 들어왔어요. 그는 그것을 테이블 위에 조심스럽게 내려놓았어요. 최현우는 미사일이 준비됐다고 말했어요. 이 산들에 대한 지형 데이터를 업로드했다고 했어요. 저는 그가 케이스를 여는 것을 지켜봤어요. 안에는 놀랍도록 평범해 보이는 부품들이 있었어요. 회로 기판이었어요. 배선이었어요. 작은 금속 날개였어요. 윤서진이 말했어요. 이 유도 시스템은 실시간으로 지형을 학습한다고 했어요. 바람 패턴을 읽는다고 했어요. 온도 변화를 감지한다고 했어요. 공기가 바위 주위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해한다고 했어요. 저는 새처럼이라고 말했어요. 박도윤이 정확히 새처럼이라고 고개를 끄덕였어요. 새들은 협곡을 날아다니는데 GPS가 필요하지 않다고 했어요. 공기를 느낀다고 했어요. 그들의 미사일도 같은 일을 한다고 했어요. 프라싯 장군이 앞으로 나섰어요. 그는 이 모든 시간 동안 조용히 지켜보고 있었어요. 장군이 준비되는데 얼마나 걸리냐고 물었어요. 박도윤이 시계를 확인했어요. 6시간이라고 했어요.
현지 조건에 맞춰 보정해야 한다고 했어요. 온도요. 습도요. 기압이요. 여기 산들은 한국 산들과 다르게 숨을 쉰다고 했어요. 저는 카메라를 들어 윤서진의 화면 사진을 찍었어요. 코드가 지나가면서 스크롤 됐어요. 제가 이해하지 못하는 계산들이 줄줄이 이어졌어요. 하지만 저는 이제 그 뒤에 숨은 이야기를 이해했어요. 이것은 한국이 자랑하는 것이 아니었어요. 이것은 안 된다는 말을 들었지만 눈 속에서 산을 오르며 된다는 답을 찾을 때까지 노력한 사람들에 관한 것이었어요. 공격은 정오로 예정되어 있었어요. 전투기들이 이륙해서 고도를 올렸고 레이더 지역에서 멀리 떨어져 있었어요. 지휘 본부에서 모두가 실시간 데이터를 보여주는 여러 화면을 지켜봤어요. 저는 구석에 서서 카메라를 준비했어요. 제 마음 한편은 여전히 의심하고 있었어요. 산이 폭탄에게 날아가는 법을 가르칠 수는 없어요. 물리학은 결심 때문에 굽혀지지 않아요. 그런데도 박도윤이 무전기에 대고 조용히 투하하라고 말했어요. 화면에서 저는 항공기에서 폭탄이 떨어지는 것을 봤어요. 하지만 돌처럼 똑바로 떨어지는 대신 금속 날개가 측면에서 펼쳐졌어요. 활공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나서 불가능한 일을 했어요. 폭탄은 목표물을 향해 직선으로 날아가지 않았어요. 대신 산맥을 따라 곡선을 그리며 계곡의 자연스러운 모양을 따라갔어요. 그것만 볼 수 있는 보이지 않는 터널을 통과해 날아가는 것처럼 보였어요. 누군가가 소리쳤어요. 레이더 락 감지됐다고 했어요. 미사일이 들어온다고 했어요. 제 심장이 뛰었어요. 바로 이 순간이었어요. 현실이 이론을 뚫고 들어오는 순간이요. 중국 미사일 방어 시스템이 목표물을 찾았어요. 하지만 윤서진이 태블릿을 보며 무언가를 속삭였어요. 그들이 보게 내버려 두라고 했어요. 보이는 경로를 따라가면 죽는다고 했어요. 폭탄이 갑자기 급강하해서 좁은 협곡 속으로 떨어졌어요. 추적하던 미사일이 따라가려 했지만 날카로운 회전을 따라갈 수 없었어요. 절벽 표면에 부딪혀 해롭지 않게 폭발했어요. 폭탄은 더 깊이 들어가며 봉우리 사이를 누비고 산 자체를 엄폐물로 사용했어요. 저는 숨을 쉬며 물었어요. 어떻게 저렇게 하는 거냐고 했어요. 윤서진이 화면에서 눈을 떼지 않고 설명했어요. 코드가 그들이 기록한 모든 바람 패턴을 기억한다고 했어요. 모든 열기류요. 공기가 다르게 움직이는 모든 장소요. 폭탄은 그냥 떨어지는 게 아니라 그들이 자신의 몸으로 수집한 데이터를 통해 날아가고 있다고 했어요. 또 다른 레이더 시스템이 락을 걸었어요. 또 다른 미사일이 발사됐어요. 이번에는 폭탄이 강하지 않았어요. 상승했어요. 절벽 표면을 따라 상승 기류를 타고 올라갔어요.
방어 미사일이 추적을 잃고 회전하며 빈 공중에서 폭발했어요. 저는 디스플레이에서 폭탄의 비행 경로를 지켜봤어요. 무작위가 아니었어요. 모든 회전, 모든 상승, 모든 강하가 이 세 명의 한국인이 겨울 폭풍 속에서 산을 오르며 만든 보이지 않는 지도를 따라갔어요. 3초 후 오로라 팰리스의 황금돔이 깨진 달걀처럼 갈라졌어요. 폭발은 그 후에 왔어요. 한꺼번에가 아니라 물결처럼 지하 방들이 연속으로 무너지면서요. 네온 불빛이 꺼졌어요. 연기가 산비탈에 숨겨진 환기구에서 쏟아져 나왔어요. 손댈 수 없었던 요새가 손을 댄 것이었어요. 지휘 본부가 폭발했어요. 태국 장교들이 소리 지르고 환호하고 서로 껴안았어요. 프라싯 장군이 눈을 감고 며칠 동안 참았던 숨을 내쉬었어요. 저는 제가 데이터를 기록하고 있던 화면을 봤어요. 최종 충격 정확도는 8m였어요. 목표물에서 1m도 안 되게 벗어났어요. 산을 통과해서요. 방어 시스템을 통과해서요. 불가능하게 만들었어야 할 모든 것을 통과해서요. 저는 천천히 카메라를 내렸어요. 제 손이 떨리고 있었는데 왜 그런지 몰랐어요. 박도윤이 옆에 조용히 서서 화면들을 지켜봤어요. 그는 축하하지 않았어요. 윤서진도 최현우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들은 하루 일을 마친 사람들처럼 서로에게 고개를 끄덕일 뿐이었어요. 제 가슴 속에서 뭔가 추한 것이 올라왔어요. 의심이었어요. 의혹이었어요. 17개 전쟁 지역에서 저를 보호해왔던 그런 생각이었어요. 선전을 믿지 않게 해준 생각이었어요. 기적 주장에 회의적이게 만든 생각이었어요. 저는 멈출 수 없었어요. 입을 열었어요. 저는 물었어요. 미리 안에 뭔가를 심어놓은 거냐고 했어요. 이게 연출된 거냐고 했어요. 방 안이 조용해졌어요. 전에 흥분된 조용함이 아니었어요. 다른 종류였어요. 사람들이 방금 들은 것을 믿을 수 없는 그런 종류요. 박도윤이 마침내 저를 봤어요. 화나지 않았어요. 그냥 피곤해 보였어요. 잠을 못 잔 것보다 더 깊이 들어가는 그런 피곤함이었어요. 박도윤이 말했어요. 그것을 편견이라고 부른다고 했어요. 콜시라고 불렀어요. 그것은 세상에서 가장 오래된 무기라고 했어요. 미사일보다 훨씬 더 오래됐다고 했어요. 제 얼굴이 수치심으로 달아올랐어요. 하지만 말은 이미 나와 있었어요. 연기처럼 공중에 매달려 있었어요. 아난 사령관이 앞으로 나섰어요. 그의 초기 따뜻함은 사라졌어요. 아난이 말했어요. 콜시, 우리는 그 무기를 발사부터 충돌까지 추적했다고 했어요. 우리 레이더로요. 우리 시스템으로요. 우리가 우리 자신의 작전을 연출했다고 제안하는 거냐고 물었어요. 저는 말을 시작했지만 어떻게 끝내야 할지 몰랐어요. 윤서진이 노트북을 닫았어요.
그녀가 저를 볼 때 그녀의 눈은 차분했지만 슬펐어요. 윤서진이 말했어요. 우리가 동상 흉터를 보여줬다고 했어요. 생존 기록을 보여줬다고 했어요. 5년간의 작업을 보여줬다고 했어요. 하지만 그 어느 것도 중요하지 않았다고 했어요. 왜냐하면 그들이 한국인이고 한국인은 전화기를 만들지 산과 춤출 수 있는 무기를 만들지 않기 때문이라고 했어요. 저는 다시 시도했어요. 그게 아니라고 했어요. 박도윤이 조용히 말했어요. 맞다고 했어요. 정확히 그거라고 했어요. 우리는 그것을 예상했다고 했어요. 항상 예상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축하하지 않는다고 했어요. 왜냐하면 성공해도 사람들이 부정행위를 했냐고 묻기 때문이라고 했어요. 최현우가 장비를 싸기 시작했어요. 그는 저를 보지 않았어요. 더 이상 아무도 저를 보지 않았어요. 프라싯 장군이 저에게 걸어왔어요. 그도 화나지 않았어요. 그냥 실망했어요. 그게 어쩐지 더 나쁘게 느껴졌어요. 장군이 말했어요. 콜씨, 제가 당신을 여기 초대한 이유는 오늘 일어난 일에 대한 진실을 말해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라고 했어요. 하지만 아마도 당신은 진실이 잘못된 얼굴을 하고 있을 때 볼 수 없는 것 같다고 했어요. 그는 한국팀에게 감사를 표하기 위해 돌아섰어요. 저는 그곳에 서 있었어요. 카메라가 목에 쓸모없이 매달려 있었어요. 저는 절망을 기록하려고 여기 왔어요. 대신 기적을 기록했어요. 그리고 기적이 일어났을 때 저는 그것을 속임수라고 불렀어요. 저는 제가 가본 모든 전쟁 지역을 생각했어요. 제 눈을 믿었던 모든 순간을요. 제가 본 것을 믿었기 때문에 찍은 모든 사진을요. 하지만 저는 오늘 본 것을 믿지 않았어요. 진심으로는요. 제가 이미 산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무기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세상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제가 아는 것보다 더 많이 알 수 없다고 결정한 사람들에게서 나온 것일 때는요. 창문을 통해 오로라 팰리스에서 여전히 연기가 피어오르는 것을 볼 수 있었어요. 증거가 바로 거기 있었어요. 불가능한 일이 일어났어요. 박도윤이 문을 향해 제 옆을 지나갔어요. 저는 그의 팔을 잡았어요. 저는 미안하다고 말했어요. 그것은 잘못됐다고 했어요. 제가 한 말이 잘못됐다고 했어요. 그가 멈췄어요. 제 손이 그의 팔에 있는 것을 봤어요. 그리고 제 얼굴을 봤어요. 박도윤이 말했어요. 사과는 쉽다고 했어요. 콜씨라고 불렀어요. 아무 대가도 들지 않는다고 했어요.
대가가 드는 것은 사람들을 만나기도 전에 그들에 대해 스스로에게 말하는 이야기를 바꾸는 것이라고 했어요. 그는 부드럽게 팔을 빼고 나갔어요. 윤서진과 최현우가 뒤따랐어요. 그들은 장비를 다시 그 먼지 묻은 트럭에 실었어요. 오늘 아침 저에게 너무 평범해 보였던 같은 트럭이요. 정비공처럼 보인다고 생각했던 같은 사람들이요. 저는 마지막으로 한번 카메라를 들어 그들이 떠나는 사진을 찍었어요. 작업복을 입은 세 사람이 평범한 트럭을 타고 가능한 것을 다시 쓴 기술을 싣고 떠나고 있었어요. 아난 사령관이 제 옆에 서서 그들이 가는 것을 지켜봤어요. 아난이 조용히 말했어요. 그들은 다시는 우리를 돕기 위해 돌아오지 않을 거라고 했어요. 화가 나서가 아니라고 했어요. 하지만 신뢰는 한번 깨지면 어떤 무기 시스템보다 재건하기 어렵기 때문이라고 했어요. 트럭들이 산길 아래로 사라졌어요. 저는 제 카메라를 봤어요. 오늘 제가 찍은 모든 사진을 봤어요. 일어난 모든 것의 증거가 있었어요. 폭탄의 비행 경로요. 정밀 타격이요. 무너진 요새요. 가장 중요했던 한 가지를 제외한 모든 것이요. 저는 제가 저널리스트이기를 멈추고 예상치 못한 곳에서 온 탁월함을 믿을 수 없었던 또 다른 사람이 된 순간의 사진을 갖고 있지 않았어요. 제 전화기가 진동했어요. 편집자의 메시지였어요. 이야기가 어떻게 되고 있냐고 물었어요. 좋은 게 있냐고 물었어요. 저는 오랫동안 화면을 봤어요. 네, 저는 답장을 쓰고 싶었어요. 좋은 게 있어요. 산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해할 때까지 산을 올랐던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있어요. 동상을 데이터로 바꾼 엔지니어들에 대한 이야기가 있어요. 안 된다는 말을 들었지만 5년 동안 얼음과 피로 된다는 답을 만든 나라에 대한 이야기가 있어요. 하지만 대부분 기적을 보고 그것을 속임수라고 불렀던 사진작가에 대한 이야기가 있어요. 저는 아무것도 보내지 않았어요. 아직은요. 먼저 제가 오늘 본 것에 대한 진실을 어떻게 말해야 할지 알아내야 했어요. 폭탄과 폭발에 대한 것만이 아니라요. 더 어려운 진실이요. 저 자신에 대한 것이요. 공격은 정오로 예정되어 있었어요. 전투기들이 이륙해서 고도를 올렸고 지휘 본부에서 모두가 실시간 데이터를 지켜봤어요. 저는 구석에 서서 카메라를 준비했어요. 제 마음 한편은 여전히 의심하고 있었어요. 박도윤이 무전기에 대고 조용히 투하하라고 말했어요. 화면에서 폭탄이 떨어지는 것을 봤어요. 하지만 돌처럼 똑바로 떨어지는 대신 금속 날개가 펼쳐지며 활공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불가능한 일을 했어요. 폭탄은 목표물을 향해 직선으로 날아가지 않았어요. 대신 산맥을 따라 곡선을 그리며 계곡의 자연스러운 모양을 따라갔어요. 누군가가 소리쳤어요. 레이더 락 감지됐다고 미사일이 들어온다고 했어요. 제 심장이 뛰었어요. 중국 미사일 방어 시스템이 목표물을 찾았어요. 하지만 윤서진이 속삭였어요.
그들이 보게 내버려 두라고 했어요. 폭탄이 갑자기 급강하해서 좁은 협곡 속으로 떨어졌어요. 추적하던 미사일이 따라가지 못하고 절벽에 부딪혀 폭발했어요. 윤서진이 설명했어요. 코드가 그들이 기록한 모든 바람 패턴을 기억한다고 했어요. 폭탄은 그냥 떨어지는 게 아니라 그들이 자신의 몸으로 수집한 데이터를 통해 날아가고 있다고 했어요. 저는 폭탄의 비행 경로를 지켜봤어요. 모든 회전, 모든 상승과 강하가. 이 세 명의 한국인이 겨울 폭풍 속에서 산을 오르며 만든 보이지 않는 지도를 따라갔어요. 3초 후 오로라 팰리스의 황금돔이 갈라졌어요. 지하 방들이 연속으로 무너지면서 폭발이 왔어요. 손댈 수 없었던 요새가 손을 댄 것이었어요. 지휘본부가 폭발했어요. 태국 장교들이 환호했어요. 최종 충격 정확도는 8m였어요. 산을 통과해서 방어 시스템을 통과해서 목표물에서 1m도 안 되게 벗어났어요. 저는 천천히 카메라를 내렸어요. 제 손이 떨리고 있었어요. 박도윤과 윤서진, 최현우는 축하하지 않았어요. 하루 일을 마친 사람들처럼 서로에게 고개를 끄덕일 뿐이었어요. 제 가슴 속에서 뭔가 추한 것이 올라왔어요. 의심이었어요. 저는 입을 열었어요. 미리 안에 뭔가를 심어놓은 거냐고, 이게 연출된 거냐고 물었어요. 방 안이 조용해졌어요. 박도윤이 저를 봤어요. 화나지 않았지만 피곤해 보였어요. 박도윤이 말했어요. 그것을 편견이라고 부른다고 했어요. 그것은 세상에서 가장 오래된 무기라고 했어요. 제 얼굴이 수치심으로 달아올랐어요. 윤서진이 말했어요. 우리가 동상 흉터를 보여줬고 5년간의 작업을 보여줬지만 그 어느 것도 중요하지 않았다고 했어요. 왜냐하면 그들이 한국인이고 한국인은 전화기를 만들지 산과 춤출 수 있는 무기를 만들지 않기 때문이라고 했어요. 박도윤이 조용히 말했어요. 우리는 그것을 예상했다고 했어요. 항상 예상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축하하지 않는다고 했어요. 성공해도 사람들이 부정행위를 했냐고 묻기 때문이라고 했어요. 프라싯 장군이 저에게 말했어요. 제가 당신을 여기 초대한 이유는 진실을 말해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라고 했어요. 하지만 아마도 당신은 진실이 잘못된 얼굴을 하고 있을 때 볼 수 없는 것 같다고 했어요. 저는 그곳에 서 있었어요. 저는 절망을 기록하려고 여기 왔어요. 대신 기적을 기록했어요. 그리고 기적이 일어났을 때 저는 그것을 속임수라고 불렀어요. 박도윤이 문을 향해 제 옆을 지나갔어요. 저는 그의 팔을 잡고 미안하다고 말했어요. 제가 한 말이 잘못됐다고 했어요. 박도윤이 말했어요. 사과는 쉽다고 했어요. 대가가 드는 것은 사람들을 만나기도 전에 그들에 대해 스스로에게 말하는 이야기를 바꾸는 것이라고 했어요. 그들은 장비를 트럭에 싣고 떠났어요. 아난 사령관이 조용히 말했어요. 그들은 다시는 우리를 돕기 위해 돌아오지 않을 거라고 했어요. 신뢰는 한 번 깨지면 어떤 무기 시스템보다 재건하기 어렵기 때문이라고 했어요. 저는 제 카메라를 봤어요. 일어난 모든 것의 증거가 있었어요. 가장 중요했던 한 가지를 제외하고요. 저는 제가 저널리스트이기를 멈추고 예상치 못한 곳에서 온 탁월함을 믿을 수 없었던 또 다른 사람이 된 순간의 사진을 갖고 있지 않았어요. 제 전화기가 진동했어요. 편집자가 이야기가 어떻게 되고 있냐고 물었어요. 저는 오랫동안 화면을 봤어요. 저는 아무것도 보내지 않았어요. 먼저 제가 오늘 본 것에 대한 진실을 어떻게 말해야 할지 알아내야 했어요. 폭탄과 폭발에 대한 것만이 아니라 더 어려운 진실, 저 자신에 대한 것이요. 다음 날 아침 저는 복도에서 부츠 소리에 잠에서 깼어요. 감방문이 열렸을 때 태국 헌병들이 아니었어요. 일본 방위성의 사사키 렌, 독일의 하나 바이스 대령, 캐나다의 노아 맥켄지 준장이 들어왔어요. 협상하러 왔다고 했어요. 맥켄지가 말했어요. 증거는 이미 온라인에 있고 12시간 만에 6천만 조회수라고 했어요. 사사키가 덧붙였어요. 일본은 산악전 시스템이 필요하다고 했어요. 바이스 대령도 독일도 마찬가지라고 했어요. 위차이의 전화기가 울렸어요. 그가 전화를 받고 듣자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전화기 저편의 목소리는 중국어였고 더 이상 요구하지 않고 질문을 하고 있었어요. 중국은 산이 있는 모든 나라가 갑자기 한국이 만든 것을 원한다는 것을 막 깨달았기 때문이에요. 박도윤이 일어섰어요. 우리는 초강대국이 아니라고 했어요. 항상 가장자리에 있었고 한 번의 실수로 재앙이 올 수 있었다고 했어요. 그래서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게 만드는 법을 배웠다고 했어요. 윤서진이 깨진 노트북을 들었어요. 우리는 무기를 만들지 않았고 길을 만들었다고 했어요. 더 많은 장교들이 도착했어요. 호주에서, 폴란드에서, 인도에서요. 최현우가 박도윤에게 수중 버전에 대해 말해줘야 하냐고 물었어요. 박도윤이 거의 미소를 지으며 아직은 아니라고 했어요. 저는 카메라를 들었어요. 제가 이 사람들을 처음 봤을 때 거의 웃을 뻔했던 것을 생각했어요. 제 편견이 가장 위대한 이야기를 거의 놓치게 만들 뻔했던 것을요. 저는 사진을 찍으며 조용히 말했어요. 이것은 단순한 뉴스가 아니라 역사라고 했어요. 아난 사령관이 들어와 그들을 석방하라고 했어요. 감방문이 활짝 열렸어요. 프라싯 장군이 밖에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는 한국팀에게 깊이 절하며 죄송하다고 했어요. 박도윤이 저를 돌려주며 말했어요. 당신은 의심하지 않았다고 했어요. 일본의 사사키가 계약 폴더를 들고 박도윤에게 걸어갔어요. 독일의 바이스 대령도 캐나다의 맥켄지도 똑같이 했어요. 박도윤이 폴더들을 받았지만 열지 않았어요. 얘기하겠지만 먼저 집에 가겠다고 했어요. 그가 저를 봤어요. 콜씨, 이제 진실을 쓸 거냐고 물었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미 시작했고 제가 얼마나 틀렸는지에 대한 부분을 포함하고 있다고 했어요. 박도윤이 말했어요. 좋다고 했어요. 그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했어요.
트럭들이 산길을 따라 떠났어요. 제 전화기가 계속 진동했어요. 모든 사람들이 인터뷰와 독점 기사를 원했어요. 하지만 저는 먼저 진실을 다 써야 했어요. 산들이 침묵으로 서 있었어요. 하지만 3일 동안 그들은 제가 오래전에 배웠어야 할 무언가를 가르쳐 줬어요. 탁월함에는 국기가 없어요. 혁신에는 얼굴이 없어요. 그리고 불가능은 누군가가 그들이 틀렸다는 것을 증명할 때까지 사람들이 사용하는 단어일 뿐이에요.